그렇지. 머리를 전방을 주시하고 물을 옆으로 틀어서 먹어야 돼. 우진이 그렇지. 몇 킬로 안 남았어. 거의 다 왔어.
거의 다 왔다고?
아니, 시간으로 우리 40분 훈련이니까.
29km? 오르막이다, 안 돼! 안 돼!
고개 좀 들어놔. 앞에 안 보이잖아.
안 돼.
우진아, 얼굴 한번 더 들어봐. 댄싱 해봐. 우진이 엉덩이 흔들지 말고. 무릎이 또, 좋아졌어. 무릎에 신경 쓰고, 우진아, 너무 안쪽으로 가면 안 돼, 무릎이.
아빠, 너 키워 탔다는 거 어디에 떠?
저 앞에 떠. 무릎이 똑같은 위치 올라와야 돼.
매일 먹어도 이제.
물을 마실 때는 옆으로 들고 물통만 위로 올리는 거야. 그렇지. 고개 들지 말고, 우진이 고개 들지 말고, 그렇지.
세이브. 저장하면 안 되지. 계속해야지.
그렇게. 어깨 너무 힘을 딱 주는 게 아니라 골반이나 배, 복근, 배 쪽에 가 있고 여기 힘이 좀 빠지고 그렇게 부드럽게 잡아야 돼. 어깨 느낌 좋네. 지금 좋다.
좋아. 그렇지, 서진이도 좋아, 자세. 자세 좋아. 땀 많이 나지?
어.
수건 갖다 줄게. 힘들어? <laughs> 말 좀 해. 힘들다고. 아까 죽겠다며.
힘들어? 아까 힘들었지.
지금 몇 킬로야?
6.87.
6.87? 지금 서진이 6.3. 자, RPM 100에 맞춰, 100.
나 170.
아, 100에 맞추면 돼, 100. 99, RPM 좋아. 102. 오, 우진이 좋아.
것 같은데?
서진이도 RPM 100에 맞춰.
10km 탔다.
서진이 91, 92, RPM 89 떨어지잖아. RPM 더 빨라야지. RPM 100으로 맞춰, 유지해.
예. 30초.
자, 각자 자기 심박, 서진이 심박 몇이야?
163.
163에 떨어질 때까지 페달 돌리고, 우진이는 심박 몇이야?
165? 그 정도.
165야?
제가 160 내려가고 있어.
심박 내려갈 때까지 부드럽게 페달링 돌려.
나 154. 안 내려가.
가만히 있는 것보다 가볍게 돌려와.
뭐 크게 돌리면 더 올라가는데?
이게 천천히 내려가는 거야.